육개장에 채에 백김치, 선양소주. 국물 한번 먹어보자. 아, 얼큰하네. 음, 이 필요 없겠다. 그냥 떠먹어볼까? <laughs> 숟가락 대용이다. <laughs> 아, 육개장 사발면으로 오늘 저녁을. 꿀맛이다. <laughs> 음, 음, 맛있네. 날도 더운데. 음, 음, 아, 음. 어, 양 얼마 안 되네. 두 개 사오기 잘했네. 원 플러스 원으로 두 개 이천오백 원인가? 아유, 맛있다 이거. 면도 아주 이거 부드럽고. 음, 육개장하고 이 백김치가 아주 환상적이다 이거. 이 조합이 끝내주네. <laughs> 우리 옥수수하고. 음, 아, 짝짝 땡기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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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가 피로가 확 날아가네. 아, 대파파팍, 대파파팍 육개장이래. <laughs> 한 껍질면 되겠다 이거. 아, 이거 장난 아니네 이거. 음, 짠. 두 번째는 아주 스무스하게 넣고 마지막으로 항미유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오케이. 라면이 익을 동안에 음, 음, 고춧가루를 조금 더 해야지. 날도 더운데 이열치열이다. 우리 선양 오크 소주 한 잔 딱 걸치고. 아, 아, 맛있다. 음. 아, 오늘 집사람이 딸집에 갔습니다. 이게 오늘 와요. <laughs> 근데 이제 저녁 늦게 오니까 이걸 내인들은 이제 초단기 가출이다. 아, 정말 좋아요. 아, 오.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집사람만 없으면은 집에 일찍 들어오게 돼. 희한하네 그거. 약간 해방감? <laughs> 그렇다고 뭐 집에 오, 오는데 와서 뭐 별소리 안 하는데 반겨주고. 이제 요즘 또 날이 폭염이고 폭염에 누가 술 먹겠어요? <laughs> 별로 안 좋습니다. 늘 힘들죠. 힘들 때도 이렇게 뭐 술도 한잔 하고 나가서 또 뛰면서 땀도 흘리고 또 빼고 또 먹고. <laughs> 음, 음.
아, 소주회사를 산 지가 이십일 년째인데 옛날 같지가 않지. 뭐. 술 먹는 문화도 많이 바뀌고 큰 기업하고 경쟁을 하다 보니까 늘 힘들어요. 세상에 뭐 힘들지 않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이렇게 폭염이고 술 소비도 주는 데다가 경쟁에서 늘 밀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, 그렇더라도 제대로 된 제품도 한번 만들어가지고 한번 해보자. 끈기 있게 한번 해보자. 그게 제일 <coughs> 집사람 없을 때 일찍 들어와가지고 이 컵라면에 이 소주 한잔 하면서 새로운 각오도 다지네. <laughs> 아, 음, 아, 음, 음, 아, 잘 담아. 집사람 잘 담아. 아유, 배가 든든하게. 식이도 좀 오르고. 요걸 이천오백 원에 두 개니까 천이백오십 원. 요 삼천팔백 원짜리 오백 원 할인해서 삼천삼백 원에 삼분의 일쯤 먹었네. <laughs> 한 이천 원, 천이백오십 원, 삼천 원 좀 넘네. 정말 소확행이다 이거. 고맙다 물김치, 회김치 엄청 먹, 엄청나게 먹었네 이거. <laughs> 우리 선양 오크주를 또 싹 이렇게 비우는 아주 기분 좋은 시간이 됐습니다. <laughs>